저는 여기에 서는 게 두렵습니다. 이야기를 해도 우리 김 장로님이 정신 차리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laughs> 진짜 다리가 덜덜 떨리는 거예요. <laughs> 저는 드셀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저는 저희 선친이 우리가 이제 예수 믿는 게 지금 오 대째 지금 예수를 믿고 있습니다. 우리 아버지가 얼마나 엄하게 우리를 교육을 시켰는지 우리 유치원에 다닐 때 우리를 깨웠어요. 네 시에 교회 가자고. 그러면은 따라갑니다. 가서 졸고 오지요. 또 겨울에는 너무 추운데 그냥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철야도 우리를 데리고 갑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우리는 나중에 커서 절대로 밤에 철야 안 간다. 새벽기도 안 간다. 우리들끼리 맹세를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우리가 제가 이제 대학교에 들어가서 우리 김정수 장로님을 만났어요. 그리고 믿지 않는 가정에 간다고 우리 아버지한테 무수히 매도 많이 맞았습니다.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우리 아버지가 우리 둘 사이를 떼어놓으려고 제가 근무하는 학교의 교장 선생님한테 우리 딸이 있는데 어떤 남자가 원한 그걸 알아보라고 했습니다. 그래도 저는 우리 아버지한테 그런 일은 전혀 몰랐어요. 왜냐하면은 그 사이에 오간데 김장로와 또 우리 아버지와 둘만의 편지를 하는 것입니다. 결혼 승낙해달라. 안 된다. 우리 딸을 선교사 저기 아들한테 일본으로 시집 보내려고 한다. 안 된다. 이러다가 이제 갔어요. 가서 이제 우리 김장로를 이제 전도를 해는 거죠. 가서 열심히 진짜 우리 김장로 신앙생활 했습니다. 그랬더니 목사님이 누구를 믿느냐? 하나님도 믿고 우리 김 선생도 믿고 두 개 다 믿습니다. 이렇게 했더니 목사님 막 웃으시더라고요. 그런데 그때는 너무나 엄했어. 어떻게 했냐면은 어 이제 우리가 세례 이거 증서를 받아야 결혼 주례를 해주셨어요. 친정교회에서. 그래서 이제 우리 김장로 세례를 받고 그걸 가져갔더니 우리 아버지가 꼭 예수 믿어야 된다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세월이 흘러서 신앙생활 하는데 우리 김장로가 직업이 영업부장이기 때문에 그렇게 신앙생활을 제대로 할 수가 없었어요. 주일날 또 오후에 나가야 되고 이 몸 불태우면서 진짜 회사 생활을 열심히 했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병이 났는 거예요. 너무너무 이제 술을 많이 마시고 영업한다고 이래 돼가지고 어느 날은 이제 좀 몸도 안 좋게 해가지고 그렇게 적신호가 왔는 거예요. 위도 안 좋고 간도 안 좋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저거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조금 세월이 흘러서 이제 장로고시 시험 친다고 이렇게 아버지한테 말씀드렸어요. 그랬더니 우리 아버지가 깜짝 놀라는 게. 그래서 하더니 너 공부했는 거 갖고 오라. 그래서 우리 김장로 노트를 갖고 왔어요. 노트 이만큼 차고 들고 우리 아버지가 놀라시더라고. 왜냐하면 우리 아버지는 한평생 성경을 한 번도 돌아가실 때까지 성경을 손에서 뗀 적이 없어요. 항상 말씀을 하고 심지어는 얼마나 우리 아버지가 우리를 강하게 키웠냐면은 학교 가기 오 분 전인데 가정예배를 드립니다. 가방을 메고 그러면 막 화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엄마하고 우리 아버지는 사람들이 싸움하는 거예요. 왜 애들 학교 간데 두지 왜 가정예배를 아침에 드리냐.
그래 또 밤, 밤에 또 드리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이제 오전은 아침에는 안 드리고 오후에 드리게 이렇게 고, 또 이제 예배를 드렸는데 밤늦게 그래가지고 또 기도를 돌아가면서 시켰는데 우리 형제들을. 그러면 서로가 이제 눈치만 봅니다. 오늘 우리 아버지한테 내가 걸릴까? 너가 걸릴까? 이렇게 했어요. 그랬는데 우리 아버지 이야기가 그래요. 이게 교육이고 훈련이다. 어, 믿음의 가정에서 태어나서 어디 가서 기도하면 무슨 그걸 예수 믿는다고 이렇게 하느냐 이렇게 이야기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공장을 하면서 이제 어느 날인데 우리 아버지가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나 정년퇴직이 다 되어 간다. 이렇게 했는데 우리 김장님이 우리 형제를 다 불러 모았어요. 아버지가 퇴직금 가지고는 살아갈 수 있지만은 우리 집주인 모아서 이십만 원씩 한 집에 이십만 원씩 돈을 내자. 내서 아버지한테 드리자. 그래서 아버지가 여러 장로님 만나면 식사 대접도 하고 이렇게 이제 나이 들어서 이렇게 돈을 쓰는 줄 알아야지 그렇게 돈을 끌면 안 된다고 이렇게 이야기하셨어요. 그런데 다달이 이렇게 돈을 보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이제 공장에 바쁘니까 우리가 잊어버렸어요. 그럼 우리 아버지는 무대뽀로 전화하십니다. 여섯, 새벽 여섯 시 내가 야, 너 왜 돈 안 보내냐? 그래 한 번, 두 번 따면 우리가 화가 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아버지 돈 맡겨놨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돈 보내라. 그리고 또 흘러가 또 바빠가지고 이십 일 날 돈을 넣어야 되는데 이십일 일 되면 새벽에 또 전화해요. 그러면 저는 연세 든 분이라 너무 겁이 나는 게 또 무슨 이렇게 아파서 그런가 싶어서 했는데 이제는 공장으로 전화합니다. 사위한테도 당당하게 너 왜 돈 안 보내냐. 그때도 우리는 진짜 원망스러웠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세월이 지나가지고 어느 날 이제 추석이 되는 이제 가족 모임이 있었어요. 그럼 우리 형제들이 다 모여가지고 예배를 드립니다. 그러면 우리 육남매가 다 장로예요. 이제 사위도 그렇고 아들도 그렇고. 그럼 같이 돌아가면서 이제 예배를 이렇게 드리고 나면 우리 아버지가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너희들 돈 보내는 거 내 하나도 안 쓴다. 이 돈이 지금 어디로 가는지 알고나 있냐? 내가 너희들한테 이야기는 안 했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밤 됐는데 여기저기서 막 손님이 오십니다. 그래서 저는 무슨 일인지도 몰랐어요. 나중에 가시고 난데 이야기하더라고요. 너희들이 돈을 제때 안 보내면은 저 개척교회 전도사들 굶어 죽는다. 그러니까 돈을 제때 보내라고 내가 새벽마다 전화를 한다. 근데 그 이십만 원이 적은 돈이 아니라 하는 거예요. 그 우리한테는 그 솔직히 이십만 원이 큰 돈이랬거든요. 근데 이 돈이 왜냐 하면은 내가 새벽마다 너들 기도하는데 이십만 원이 아니고 이백만 원 보내도 적다 하는 거예요. 그 정도 이렇게 신앙생활 이제 우리한테 교육을 시켰어요. 그런데 제가 지금 음, 이 자리에 섰는 것은 제가 이 교회에 와서 제가 느낀 것을 하는데, 그렇다고 제가 뭐 네가 뭐 당당해 잘나서 그렇다 이런 건 아닙니다. 우리 성도님과 저와 여러분이 공감하면서 뜯을 것은 뜯어 고치고 그렇게 바르게 이렇게 하자는 취지에서 제가 이야기합니다. 처음 와서 이제 예식이 있었어요. 그래서 근데 그분이 이제 성당에서 예식을 하셨는데 이제 그 자리에서 이제 성당에서 끝나고 식사 자리를 갔는데 소주가 이렇게 이제 우리 식사를 하는데 소주도 있고 맥주도 이렇게 있더라고요. 근데 어느 분이 빨리빨리 넣으세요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렇게 이제 그분이 고마워 하면서 가방을 이렇게 벌려가지고 소주를 넣었어요. 근데 그분도 또 자기 가방에 넣는 겁니다. 그래서 새로 오신 이제 전도사님이 그 왜 그거를 넣었냐고 이렇게 했더니 이거를 갖고 가서 삼겹살을 구우면 기름이 튀면은 이 소주를 가지고 닦으면 깨끗하게 딸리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다 하면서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 보면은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입니다. 우리가 거기서 전도사님, 목사님 뭐라 하면서 우리가 그렇게 우리도 우리가 모르게 그런 짓을 하는데 우리는 이제 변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또 예식장에 갔더니 이제는 전도사님 막무가내로 거기서 음식을 막 작정을 했듯이 비닐을 갖고 거기서 막 쏟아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직원이 아이 이거 갖고 가면 안 됩니다 손님 이렇게 하니까 너 캐라, 나는 넣는다. 그냥 소주였습니다. 우리가 이거는 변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제 지금 있잖아요. 우리가 못 먹어서 굶어 죽는 사람은 잘 없어요. 너무 먹어서 살이 쪄가 다 이제 병이 와서 그렇지 우리가 이런 건 절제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도라는 것은 지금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전도. 내가 믿는 예수님을 다른 사람에게 소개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제가를 하면서 명함을 가지고 이렇게 시장통에 다닙니다. 그래서 가서 어느 분을 줬더니 탁 던지는 거예요. 그리고 왜 이러세요? 이렇게 했더니 예수 믿으라 하는 거 아닙니까? 아닌데요. 저는 제 사업장을 알리기 위해서 왔는데 이렇게 했더니 나는 예수 믿는 사람 싫거든요. 이렇게 왜 그러세요? 이렇게 했더니 예수 믿는 사람이 어, 와서 전도한다 하면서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고 복 받으세요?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우리 가게에 와서 이 싱싱한 야채를 뒤집는다는 겁니다. 어떤 것이 큰가 어떤 것이 작은가 그래 놓고 막판에는 또 깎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그런 게 싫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많이 배웁니다. 아, 이건 아니다. 우리가 이거 고의적으로 하는 거는 없어요. 우리도 모르게 이런 일이 이렇게 나타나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이제 행동을 믿지 않는 사람에게 본이 되는 이런 삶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란 또 어떤 것입니까? 교회는 세상 사람, 세상에서 부르심을 받은 회중들의 모임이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신 교회는 진정한 교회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교회 좀 있습니다. 큰 교회라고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답게 말씀대로 살면서 예수님을 드러내는 교회가 저는 진정한 교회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어딜 가도 전도를 해도 그렇다고 뭐 내가 잘나서 떠드는 게 아니고 아까 저기 목사님 설교하실 때 저희 많이 찔렸습니다. 제대로 못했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열심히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네. 그런데 이제 제가 이제 어느 목사님을 만났어요. 그 목사님은 이제 신대원 교수신데 이제 사모님하고 저하고 세 명이 만났어요. 만나서 이야기하는 중에 사모님이 권사님, 나 지난주에 심장마비를 죽는 줄 알았어. 심장이 멈췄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laughs> 제가 목사님 쳐다봤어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빙긋이 웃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두내 집에 가서 한바탕 싸움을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왜 그러세요? 이렇게 하니까 김권사, 내 이야기 좀 들어봐. 내 말이 잘못됐는지 우리 사모가 잘못됐는지 판단은 김권사가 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 교회에서 이제 초신자가 이제 왔어요. 와가 석 달 됐는데 너무 예수 믿을 좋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그리고 목사님 보니까 봉사도 하려고 하고, 목사님 제가 이거 하면 안 됩니까? 이거 하면 안 됩니까? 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 이렇게 돼서. 그런데 어느 날 이제 전도했는 집사님한테 하는 소리가 초신자가, 집사님 나 솔직히 저 안내 한복 입고 저렇게 하는 게 너무 부러우니까 한번 하면 알까, 안 될까요? 그래 내가 전도사님한테 한번 물어보고 했더니 전도사님이 그렇게 하세요라고 대답을 했답니다. 그래서 다음날 주일날 와가지고 이제 한복을 입고 그분이 목사님 말씀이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미장원에 가서 머리도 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안내를 하는데 이제 그 꼴을 보고 쉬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교회 장로 부인이라 하는 권사가 점심시간에 그 사람을 불러놓고, 이 보세요. 우리는 초신자 때 명함도 못 냈는데 너무 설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이 상처를 입고 교회가 안 나온데 내가 그냥 화가 안 나나. 그래서 내가 강단에서 그런 사람은 하나님이 그 사람 입을 찢어놔야 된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답니다. 그래서 사모님이 심장이 멈춘 줄 알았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도 문중에 초신자가 오기나 또 다른 데서 다니던 교회나 우리끼리라고 똘똘똘똘 뭉쳐가지고 그 사람 못 들어오고 이렇게 하는 적이 없는가. 저도 지금 제 자신을 이렇게 돌아봅니다. 우리는 그렇게 하면 교회가 변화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 앞에 맡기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리가 우리는 하나님 그 길만 보고 우리는 따라가야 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